각 기수 회장님들은 앞자리 비어져 있거든요. 앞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자리를 채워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제47차 광주여자고등학교 총동창회 정기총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어서 내빈 소개 및 각 기수 회원 소개를 회장이신 김성숙 회장께서.
동창회장 김성숙입니다. 일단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오늘 바쁘신 가운데도 내빈 여러분과 우리 동창회 선후배님들이 많이 오셨습니다. 소개드릴 때마다 힘찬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강기정 시장님을 대신하여 유기숙 사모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광주시 교육감님께서는 오늘 무료급식 소가 개소를 하는 시간이 저희하고 똑같아서 참석을 못하셔서 정말 죄송하다는 메시지를 보내주셨습니다. 광주여고에 저희 후배들을 위해서 노심초사 사랑을 아끼지 않고 해주시는 한금성 교장 선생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광주여고의 김태년 교감 선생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김형렬 행정실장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우리 광주여고의 운영위원장이신 김은주 운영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오늘 휴일임에도 불구하고 오셔서 모든 것을 전담해 주시는 조성주 교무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어서 각 기수별로 대표 기수별을 부르면 환호하면서 답해 주시고 다른 분들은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회 진봉래 회장님의 회원님들 오셨습니까? 그 다음에 5회 이영애 회장님과 회원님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6회 오셨습니까? 7회 조민희 회원님과 회장님과 회원님들, 7회 손 들어주세요. 네, 저기 많이 오셨습니다. 박수해 주십시오.
6회 조태열 회장님과 회원님들 일어서 주십시오. 그래야 멀리서 보입니다. 네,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 다음에 7회 방금 했고요. 8회 최하자 선배님과 회원님들 일어서 주십시오. 박수 부탁합니다. 자, 9회 김경천 회장님과 회원님들 일어서 주십시오. 9회 11회 임경자 회원님과 회장님과 회원님들 일어서십시오. 박수 부탁합니다. 12회 거순회 회장님과 회원님들 12회 일어서십시오. 12회. 네, 박수가 작습니다. 더 크게 쳐주세요. 네, 13회 어저미 회장님과 회원님들 일어서십시오. 네, 14회 박광자 회장님과 회원님들. 네, 환영합니다. 15회 안영순 회장님과 회원님들. 네, 감사합니다. 16회 한명화 회장님과 회원님들. 16회. 네, 감사합니다. 17회 이균자 회장님과 회원님들. 17회. 네, 감사합니다. 18회 나정 회장님과 회원님들. 19회 최선미 회장님과 회원님들. 아, 예, 역시 되게 많이 나오셨습니다. 뜨거운 박수 감사합니다. 20회 최은진 회장님과 회원님들. 자, 21회 선석임 회장님과 회원님들. 네, 22회 박향희 회장님과 회원님들. 네, 감사합니다. 23회 이은희 회장님과 회원님들. 아직 오시고 계신 것 같습니다. 24회 손자랑 회장님과 회원님들. 네, 감사합니다. 자, 25회 조영미 회장님과 회원님들. 네, 감사합니다. 자, 26회 김정수 회장님과 회원님들. 네, 역시 사기가 짱짱합니다. 감사합니다. 28회 조수길 회장님과 회원님들. 네, 박수 부탁합니다.
30회 강수경 회장님과 회원님들. 네. 33회 이진아 회장님과 회원님들. 네. 34회 이미정 회장님과 회원님들. 네, 오시고 계신 것 같습니다. 35회 신조아 회장님과 회원님들. 네, 이상으로 자기 기수 소개 안 하신 데 있으십니까? 소개 안 받은 기수 없죠? 네, 오늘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 같이 감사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섯 가족 동문의 공을 기리는 마음으로 제47차 광주여자고등학교 총동문회 정기총회를 맞아 이 패를 드립니다. 2025년 4월 15일 광주여자고등학교 동창회장 김성숙. 네, 감사합니다. 한마디 하고 싶으세요?
우리 광주여고를 1회부터 21회까지 저희들은 다섯 딸이 있었는데 다들 다 광주여고를, 명문의 광주여고를 졸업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도시공사 우리 부장님을 위하여 또.
존경하는 광주여자고등학교 총동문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동창회장 김성숙입니다. 제47차 정기총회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한걸음에 함께해 주신 우리 모교 출신 선배 후배님 여러분, 그리고 한금성 교장 선생님과 교직원 여러분, 그리고 함께해 주신 선후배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동안 많은 선배 후배님께서 모교 발전과 동창회 성장을 위해 이사회와 장학재단을 운영해 주시는 덕분에 광주여고는 더욱 빛나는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게 되었습니다. 총동창회에서는 모교 재학생들의 실력 향상을 위하여 꿈을 이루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각종 교내 행사와 격려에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으며 장학금 또한 2009년 설립 이래 꾸준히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이룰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이곳에 계시는 여러분들의 헌신과 노고가 있었기에 가능했습니다. 모교 총동문 선배님들과 후배님 여러분께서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총동창회는 광주여고의 발전과 후배님들의 발전을 뒷받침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저희의 한 걸음이 내일은 여러분들의 걸음으로 역사가 이어가게 될 것입니다. 혼자 가면 빨리 가고 함께 가면 멀리 간다는 말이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과 함께 멀리 갈 것입니다. 존경하는 선후배 여러분, 함께 갑시다. 끝으로 저희 광주여고를 아낌없이 지원해 주시는 교육감님 그리고 교장 선생님을 비롯한 모든 선생님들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참 뿌듯하고 좋습니다. 건강하게 잘 사시다가 내년에 꼭 다시 오신다는 분도 다시 뵌 것 같아서 좋고요. 우리가 1년에 작년을 한번 되돌아봤을 때 우리 동문 여러분께서 우리 학교 교육과정 구석구석 찬찬히 잘 살펴주시고 많은 힘을 주셨습니다.
선배님들 안녕하세요. 저는 강기정 시장의 안사람 유기숙입니다. 오늘 제가 광주여고 졸업생도 아닌데 여기 와서 인사를 드리는 것은 강기정 시장이 유일하게 여고 동창회를 참석하거나 또는 못 가면 저보고 대신 가서 인사를 했으면 좋겠다고 하는 곳이 광주여고입니다. 그래서 100주년 때도 왔었고.
먼저 반갑습니다. 저는 광주여고의 아이를 보낸 학부모 운영위원장 김은주입니다. 아이가 가장 오고 싶어하는 학교였었거든요, 광주여고가. 근데 이렇게 광주여고에 아이가 와서 지금 3학년이 됐는데 우리 선배님들께서 잘 이끌어주신 덕분에 아이가 학교생활 바르게 잘 하고 있고요.
두 분 국회의원님이 축전을 보내오셨어요. 그래서 축전을 대독해 드릴까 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이제 국회의원들이 굉장히 서울에서 바쁜 일정이어서 아침에 오는 거라 축전이 왔기 때문에 낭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광주시당 위원장이시고 서구을 국회의원이신 양부남 국회의원의 축전. 감사합니다. 사업보고가 승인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은 동창회 기금 회계 보고를 하시겠습니다. 재무이사이신 서은수 이사님께서 하시겠습니다.
동창회 기금 회계보고하겠습니다. 동창회 기금 회계보고.
전년 이월금 1억 7,118만 7,226원, 수입금액 1,842만 6,446원, 지출총계 423만 3,810원, 차임잔액 1억 4,727만 5,562원, 수입지출 내역입니다. 총회 기념품 구입비 1,089만 원, 총회 책자 559, 340만 500원.
네요. 자, 뭐 의문난 사항이나 질문사항 있으십니까? 없으면 원안 승인할까요? 네. 동의 제청 필요합니다. 네, 동의 제청 있으셨으므로 원안 승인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 네, 들어가십시오.
총동창회 기금 감사 보고입니다. 감사 일자는 2025년 3월 31일, 감사 장소 광주여자고등학교 총동창회 사무실, 감사 해당 기간 2024년 4월 1일부터 2025년 3월 31일까지입니다.
장학회 감사 보고를 상임이사님께서 대신하셨는데요. 궁금한 사항이나 의문난 사항 있으십니까? 없으면 원안 승인할까요? 네, 감사합니다. 원안 승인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네, 참고로 오늘 보고해 주신 상임이사는 26회로서 세무회계사이십니다. 부탁드립니다. 네, 앞으로 열심히 할 수 있도록 힘을 모아서 열심히 선배님 뜻을 받들고 후배님들의 뜻을 받들어서 더욱더 열심히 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합니다.
학창시절에 함께 추었던 잊지 못할 사랑. 알마리에 춤추고 함께 누비던 추억 속의 사랑.
풍악을 울려라 온 세상 떠들썩하게 풍악으로 흘러라 내 님이 춤출 수 있게.
보내드리지 일일이 일일이 일일이만 보고 일일이 일일이 일일이만 보고. 일일이 일일이.